밴드 하나 더 걸었을 뿐인데 어깨 통증이 확 줄어든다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기존에 하던 밴드 운동에 아주 간단한 변화만 줘도 회전근개와 견갑골이 동시에 강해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온라인 어깨 재활 코칭 프로그램의 강자 어깨마술사입니다. 건강한 어깨 운동 좋지만 어깨 통증은 싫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깨 통증은 단순한 근육 뭉침이 아니라 회전근개와 견갑골 주변 근육의 기능 저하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팔을 옆으로 든 동작을 할 때 통증이 발생했다면 견갑골 안정성이 무너져서 그렇습니다. 회전근개가 과부하를 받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죠. 많은 분들이 밴드 운동으로 회전근개를 강화하려고 하지만 사실 중부승모근과 능형근 같은 견갑골 안정화 근육은 충분히 쓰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견갑골이 흔들리게 되면 그 위에 회전근개도 제 힘을 쓰지 못합니다. 전통적인 밴드 운동은 좋은 방법이지만 견갑골 안정성 측면에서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연구에서는 기존 밴드 운동에 밴드를 하나 더 추가했을 때 하부 승모근과 능형근의 활성도가 높았습니다. 즉, 어깨의 기초가 되는 견갑골이 더 안정되고 회전근개도 더 강하게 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주 작은 변화지만 효과는 커졌습니다. 밴드 두 개를 이용한 외전 운동 방법, 어깨마술사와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밴드 두 개를 사용한 어깨 외전 운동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밴드는 벽이나 기둥에 고정하고 두 번째 밴드는 견갑골 부위에 걸쳐줍니다. 운동 방법은 밴드를 손에 잡고 팔을 영에서 사십오 도 위치에서 외회전 또는 내회전 해줍니다. 운동 시 견갑골 부위에 밴드를 걸었을 때 견갑골을 뒤로 살짝 당기는 느낌을 유지해야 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운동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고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진행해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밴드를 하나 더 추가하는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회전근개와 견갑골 안정화 근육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깨 통증 감소, 움직임 향상, 부상 예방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깨 재활 더 이상 어렵지 않습니다. 기존 밴드 운동에 밴드 하나만 더 추가를 해도 어깨는 훨씬 강하고 안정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운동이 어렵거나 정확한 자세가 잘 안 잡히신다면 어깨 마술사가 진행하는 온라인 어깨 재활 코칭 프로그램에서 안전하게 훈련해 보세요. 여러분의 어깨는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오늘부터 어깨를 살리는 기적을 시작해 보세요. 오늘도 귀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